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날이 좀 쌀쌀한데 좀 어제부터는 좀 풀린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네, 오늘부터는 좀 풀릴 것 같은데 건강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지는 않았다. 네, 그런데 시장은 모두 이 엔비디아 하나만 보는 천수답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과연 엔비디아가 실적이 좋게 나온다 그래서 이 어렵고 꺾이는 시장을 돌려 세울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의문을 갖는다는 거죠. 네, 엔비디아는 이제 신선한 재료가 아니라는, 신선함을 이미 잃은 지가 오래됐죠. 단기적으로는 돌려 세울 수 있지만 이제 시장의 리더는 엔비디아가 아니다. 시장은 또 새로운 신선함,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초에 시장을 이끌고 갈 새로운 섹터나 신선함을 지금 찾고 있다. 거기에 엔비디아는 아닌 것 같다. 이게 이제 제 생각이죠. 네. 오늘 시장이 또 가장 큰 특징은 가산자, 가산, 가상자산의 폭락이다. 네, 비트코인과 이더가 추가로 폭락을 하면서 시장에 공포감을 주고 있는데 그 원인은 여러분들이 여러 번 알, 들었다시피 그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반등은 십이월 중순이다. 지금은 아니다는 거죠. 일단 가격 조정이 항상 먼저 나타나지, 가격 조정이 나타난다면 다음에 옆으로 기는 기간 조정. 네, 지금 가격 조정의 바닥의 팔분능선까지 좀 더 하락한 후에 박스권에 들어가는 기간 조정, 여기서 에너지를 축적한 이후에 내년 일월부터 내년 오월까지 상승하는 마지막, 에, 이 빅사이클의 마지막에 먹을 것을 한 번은 더 줄 것 같다. 이러한 큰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만나고 있습니다. 네, 엔비디아의 실적이 그래도 좀 반등을 해서 시장을 돌려 세워주기를 간절히 기도한 마음으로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 이제 갭투를 하시는 이제 고수들하고 이제 및 스터디 모임을 해서 같이 이야기를 듣는데, 갭투를 하는 소위 말해서 여의도의 고수들도 많이 토해내는 거죠. 네, 먹었던 것들을 많이 토해서 한 이십, 삼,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들 좀 토해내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고수들도 상당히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게 이번 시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말에 십이월 중순까지 시장이 가-, 추가의 소폭의 가격 하락과 횡보하는 구간에 있을 때 조금씩 만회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죠. 그렇다면 시장은 빠른 순환매와 빠른 순환매와 그리고 다양한 종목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지러운 시장일 것이다. 시장을 리딩하고 이끌 만한 섹터 종목이 부족하다는 것들이 원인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같은 중하수들은 어떤 모습으로 시장을 좀 봐야 될까 고민이 앞선 거죠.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아직 주식시장 끝나진 않지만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 나스닥 영, 플러스 영 점 사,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영 점 이. 장 초반은 쭉 올라오다가 토해냈다가 장 막판에 살짝 다시 들어올리는 그러한 모습, 전형적으로 정강 후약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의 주요 뉴스 한번 봅시다. 미국 삼 대 지수 혼조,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 엔비디아는 소폭 반등 중이다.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됐는데 십이월 추가 금리 인하의 먹구름이 이, 들렸다. 의견이 반반으로 갈리면서 동결 쪽으로 가는 모습. 달러 인덱스가 백을 돌파했다. 미 국채금리 상승과 엔 약세 영향을 받고 달러가 강세다. 원화도 계속 약세로 지금 가고 있더라고요. 씨엠이 페드워치에서는 이번 십이월 달 금리 동결 가능성을 육십육 점 이 퍼센트까지 보고 있네요. 비트코인 구만 달러선 붕괴, 이더도 팔 퍼센트 하락. 미국과 사우디가 희토류 동맹을 맺었다. 희토류 관련주가 강세로 돌아섰다. 사우디에서 희토류가 많이 나는 건가? 아니면은 사우디가 희토류를 확보해 주겠다는 건가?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오늘은 또 희토류주가 살짝 강세로 돌아서는 모습이 그나마 시장에서 다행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더리움이 왜 약하고 비트코인이 왜 약한가? 가상자산이 봄 첫째, 미 연준금리 기대 약화와 연준 금리 인하 기대 약화와 기술주 동조화 심화로 인한 거시경제 역풍이 비트코인을 강탈하고 있다. 큰 그림으로 봐서는 그렇다는 거죠. 여기에 이제 내부 문제가 굉장히 지저분하고 복잡하죠. 역사상 최대 규모의 레버리지 청산, 소위 고래라는 사람들이 거의 어마어마한 돈으로 팔십만 개를 팔았다는 것 같아요. 네. 또한 매부자 매도로 인한 시장 내부의 구조적 취약성. 네. 코인베이스의 내부자들이 팔았다는 거죠. 네. 셋째, 기술적 지표 오비브이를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미 약세로 divergence로 전환을 했다. 약세 divergence로. 이런 기술적 지표도 이 가상자산의 폭락을 예고를 하고 있었다. 뭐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거죠. 네, 저는 가장 큰 게 일 번과 이 번이지 않나. 더 큰 문제는 비트코인이 뭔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나 이런 금과 같은 역할을 해주지 않고 완전히 에이아이 최첨단 반도체 주식과 같이 움직였다는 거죠. 네, 이건 당연히 금리가 추가로 인하하지 않고 멈춰 서 있다면은 이제는 뭔가 발 빠른 사람, 눈치 빠른 사람이 털고 나가면서 이게 후폭풍의 나비 효과를 일으켜서 매도를 불러오는 게 아닌가. 우리나라, 우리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사천, 사천이백 쭉 올라가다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만약에 추가로 빠져서 삼천칠백을 트리거하면은 신용물량체가 쏟아진다고 이야기했죠. 삼천칠백 정도 내려오면 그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가상자산이 왜 있어야 되는지 저는 지금도 약간 의문스럽지만 인정을 하면서 무조건 또 외워야 될 부분이 있어서 외워버렸는데 이제는 그 단점과 약점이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네, 금융시장 주요 금융지표 및 주가 추이 한번 봅시다. 네, 달러는 백을 넘었네요. 백 점 일일오. 아, 네. 살짝 살짝 강세인데 그 이유를 보면은 엔화 같은 것들이 약세라는 거죠. 네, 일 점 사공 엔이 올라서 백오십육 점 팔팔 엔. 원화도 천사백육십팔 원까지 올라왔죠. 네. 아, 이러다가 천오백 원 정말 찍는 게 아닌가. 네, 관세 협상 잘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안정을 찾으면서 원화가 약 강세로 돌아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원화의 현실적인 면은 꼭 그렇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외국인들이 연말에 지속적으로 주식을 팔고 돈을 바꿔나가면서 네, 달러 강세, 원화 약세가 되고 있는 원인 중에 하나이다. 이러한 요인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경제가 수출이 그렇게 무너지진 않은데 또 그렇게 좋은 모습도 아니다. 이런 여러 요인들이 좀 말려 있고 어, 좀 어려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우리가 금리를 추가로 내리지 않을 것 같다. 이것은 있는데 미국도 내리지 않기 때문에 쌤쌤이 되면서 그렇게 큰 원화 강세 요인으로 또 작동한 것은 아니다. 만약에 예, 한은 쪽에서 금리를 내 추가로 내리겠다는 사인을 했다면 원화는 더 약세로 갔었겠죠. 네, 한은의 고충이 좀 떨어졌는데 이창용 한은 총재의 가벼운 입도 시장에 질타를 하는데 나름대로 또 고충은 이해를 해요. 원화가 너무 또 약세로 가는 것에 대한 방지 이런 것들도 하, 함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 네, 그래서 이창용 총재의 발언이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더블유티아이는 오늘은 이 점 삼사 퍼센트 약세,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예, 더블유티아이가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네, 금가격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사천칠십이 달러, 뭐 큰 움직임은 없네요. 미 국채금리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 년짜리 삼 점 오칠칠, 영 점 사 비피, 십 년짜리는 사 점 일일구, 영 점 삼 비피. 네, 큰 변동사항은 없다. 네, 테슬라는 사백 달러가 무너질 듯 말 듯 버티고 있는 사백 점 구사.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테슬라의 무능력. 그렇죠? 네, floating만, 입으로 floating만 하는 테슬라의 모습. 로봇이 나오든 에프에스디가 나오든 뭐가 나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테슬라. 네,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게 보이죠? 여기에 이제 중국 시장에서의 테슬라의 고전, 유럽 시장에서의 고전, 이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는 뭐 오늘 좀 이따 봅시다. 오라클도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 이백이십사 달러. 엔비디아가 멈춰서고 반등을 해줘야 오라클도 올라올 것 같아요. 브로드컴도 이 점 팔 많이 올라서 삼백오십 달러. 팔란티어는 뭐 여지없이 무너지네요. 네, 팔란티어는 저는 이미 팔았다고 이야기했죠. 애플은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마이크론도 오늘 많이 무너졌다가 다시 조금씩 올라오는데 보합까지 아까 보니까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백이십삼 달러인데 좀 더 올라왔습니다. 인텔 플러스 일 점 일, 티에스엠씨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 일라이릴리 좋네요. 네, 천사십팔 달러. 그나마 지금 시장에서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 이런 제약바이오주들이 버티면서 우리나라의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그나마 폭풍, 어, 사막 속의 오아시스가 하나씩 나온 거죠. 네, 노보노디스크도 이 점 사. 저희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스터디, 다음 주죠. 다음 주 토요일 스터디 모임을 하는데 여기 제약바이오 애널이 오십니다. 여러분들 제약바이오 제이의 에이비엘바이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예, 많이 좀 스터디 모임 오시기 바랍니다. 네. 노보노디스크, 비트코인은 사 점 칠 퍼센트 하락 팔만 팔천 달러, 이더는 이천팔백칠십오 달러까지 하락을 했네요. 네. 뭐 슬라이딩을 확실히 하고 있는 거죠. 네, 뉴스케일 파워는 어제 좀 오르다가 오늘 다시 토해내네 일 점 육칠, 오클로는 사 점 이육, 살짝 오클로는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코위버는 마이너스 일 점 삼사, 아이온큐 마이너스 삼 점 이팔, 네, 리게티 일 점 삼이. 아, 이십 달러 정도 오면 사면 될 것 같아요. 리게티는 좀 기다렸다가 이십 달러 정도 오면은 리게티는 매수하자. 네, 아이온큐도, 네, 저는 아이온큐도 사십 달러 정도 보는데 사십 달러 정도 오면은 바닥인 것 같다. 좀 기다렸다가 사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을바람님이 굉장히 열심히 방어를 많이 해주시던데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빅스 변동성 한번 봅시다. 이십일 점 칠삼. 항상 이십이 넘어가면 시장에 리스크가 왔다는 거죠. 이건 올 사월에 폭락할 때 변동성이 삼십오까지 간 모습, 이십이 기준선인데 이십을 넘어갔는데 어떤 상황에서 빅스 지수가 올라오면은 주식은 폭락합니다. 주식이 폭락하면 빅스 지수가 올라오죠. 네, 그럴 때가 매수 기회인데 연말까지 이런 일이 좀 안 나타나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어제 시장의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일조를 갖다 팔아버렸어요. 네, 그리고 반대로 국내 금융과 개인이 사는 모습. 네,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도 육백팔십삼억 매도, 선물에서는 천억을 정도를 샀네요. 많이 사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확실하게 매도 스탠스가 잡혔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연말이니까 자기 내부도 불안하고 돈 챙겨서 나가는 거죠. 네, 돈 챙겨서 나가서 다시 들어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한국에 돈이 들어오려면은 중국이나 대만이 좀 인도 이런 어떤 대체제, 대체 국가들이 좀 많이 떨어져서 매력이 죽어야 한국으로 돈이 들어오는 건 사실인데, 일단 나갔던 돈들이 과연 언제 들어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수급이라면은 일단은 십이월 제가 말하고 있는 중순까지는 상당히 어려운 시간이 계속될 것이다. 이것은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증시 자금 동향을 보면 고객 예탁은 팔십오조로 다시 늘었네요. 네, 주식 팔아서 다시 예탁금에 가 있는 거죠. 눈치 보고 있는 장세의 모습. 신용장관이 이십육조, 삼천칠백 포인트로 코스피가 빠지면 무섭게 쏟아질 거라고 이야기했죠. 네, 조심을 해야 된다. 아직은 여유는 좀 있으니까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뭘 사야 되느냐? 어제는 이제 로봇주가 올랐죠. 네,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로봇데이, 에이아이데이에서 로봇 이야기, 서로 협업 문제, 에스피지, 감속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 여러분 이제 이 두 개가 연계가 돼 있는데, 삼성이 공장 피파이브, 평택 피파이브를 하면 전부 로봇을 많이 쓰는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거에 맞는 것들을 디자인해주고 여기를 생산해주면 내년에 매출액이 한 육천억 정도 나온다 그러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통 여기에 감속기가 가격이 삼십 퍼센트 정도면은 에스피지가 다 할 수는 없지만 에스피지가 이 중에 한 반만 하더라도 어, 한 천오백억? 이 정도 해서 영업이익 이십 퍼센트 하면서 삼백억, 그렇죠? 보통 오십 배 주니까 일조 오천. 그래서 에스피지가 어제 확 치고 올라오는 이유가 전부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 연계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뉴로메카도 올라오고 있고, 자동차도 오랜만에 올라오고 있고, 부품주, 또 정유주. 네. 최근에 유가 빠지니까 기존에 이제 에, 에, 싸게 사올 수 있는 거죠. 네. 정제 마진이 커지는 거죠. 네. 사왔던 가격하고 정제해서 판 가격이 커지면서 정유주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결론 한번 봅시다. 금일 미국 증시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목을 메고 있는 천수답 형태. 아직 발표 전에 알 수 없지만 시장에 반등하는 동력으로 사용되기를 간절히 기도해준다. 어제는 장 초반 무너지고 장 후반 우리나라의 금융투자라든지 개인들이 사면서 올라왔지만 완벽한 반등은 실패다. 힘이 딸리죠. 온갖 호재가 이미 SK하이닉스에 선반영된 이유이고, 그죠? 나오는 호재들이 그렇게 매력적인 한데, 또한 최근에 이제 반도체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최근에는 매일 반도체 가격이 오르는 게 그 오르는 비율이 떨어졌다. 그렇죠? 네. 주식은 미분이나 한 점에서의 가속도, 속도 이런 것들이 이야기인데 그게 이제 동력이 약화되는 모습인데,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가격도 빠지는 모습. 네, 저쪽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많이 빠졌죠. 삼천팔백을 기준선으로 해서 치열한 매수매도 공방이 전망되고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필요하다. 십이월 중순 이후나 반동을, 반등을 할 거다. 그 사이에 좀 시장이 좀 충격이 좀 멈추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좀 필요하다. 찌글찌글한 기간이 그렇게 해서 에너지를 축적해야 된다는 거죠. 현재 주가의 여러 문제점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에프오엠씨의 방향성이 불확실하다. 시장의 지속적인 유동성을 공급해줬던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하가 멈춰선다면 시장은 뭔가 변화 터닝 포인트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지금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이 꼭대기에서 지금 오 퍼센트밖에 하락을 하지 않았죠. 오늘 올라간다면 오 퍼센트가 아닌데 이건 조정이 아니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이 있어야 되는데 조정다운 조정도 아니다. 그렇죠? 추가 조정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시장을 리딩해 줄 만한 신선한 섹터나 종목이 없다. 엔비디아는 신선하지 않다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죠. 네. 영웅은 주로 난세 속에서 나타나는데 이 아수라장에서 시장을 우뚝 떨치고 쓸 종목이 필요한데 지금까지 보이는 종목은 없습니다. 그나마 알파벳, 네, 구글 알파벳이 좀 나아 보이더라. 저는 알파벳 지속적으로 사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그나마 다행인 점은 미국 바이오주들이 여전히 강하지는 않지만 플러스권을 유지해주고 있다. 또 중일의 최근 대만발 티격태격 사건 수혜주들이 쓰러지지 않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또 얘들이 언제 물량 쏟아질 수 있으니까 추격 매수하지 마라. 로봇산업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 육성인데 이것도 오래가지 못할 것 같다. 대신 장기 투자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죠. 오래가지 못할 것 같다. 오늘도 다른 섹터들이 빠르고 짧은 순환매가 돌 것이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십만 원대 초반까지 좀 기다리자. 그때가 바닥이다. 여러 번 이야기를 했죠. 그때까지 바닥이다. 오늘도 추천 종목은 없습니다. 오늘 시장은 모두 뭐 엔비디아가, 엔비디아의 시장 장종 이후에 애프터 시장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거냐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께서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버리신 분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친구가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카페 좀 많이 추천해 주시고 많이 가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엔비디아에 간절히 한번 기도를 해보고 오늘 마칠게요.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